안녕하세요. 기독교와 사회복지 화요일 오, 육 교시 존 로스에 대해서 발표를 맡게 된 이십삼 학번 하민수입니다. 저희 조는 이번에 존 로스의 생애와 업적이라는 큰 타이틀에 대해서 발표를 진행해보자고 합니다. 먼저 목차를 보시면 크게는 존 로스의 생애, 인물에 대한 S-PIPES 인성 분석, 그리고 조언 소감 및 발표 마무리의 순서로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 이 안에는 존 로스의 성장과 배경, 우리 사회 기독교 사회복지 도입 과정, 우리 사회에서 행한 활동 및 영향력 등을 볼 것이고, 그리고 S-PIPES 같은 경우에는 인성 이해 관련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할 예정이고, 정신력, 심력, 체력의 세 가지로 나눠서 분석을 해볼 예정입니다. 나머지는 영상 관련 영상을 한번 보실 거고요. 조원들의 소감을 보고 출처 기입한 거를 표기한 것을 보여드린 다음에 발표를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먼저 여기 사진으로 보이는 인물이 존 로스라는 사람인데요. 이 인물은 여기 옆에 있는 한국어로 번역된, 국어로 번역이 된 성경을 만든 사람으로 국내에 굉장히 유명한 사람입니다. 존 로스는 선교사이자 스코틀랜드 출생으로 팔남매 중에 맏이를 맡았다고 합니다. 에딘버러에 있는 장로회 신학대학에서 진학을 하여 신학을 공부하였고, 애초에 선교사가 될 생각으로 신학교를 가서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천팔백칠십이 년도에 스코틀랜드의 연합장로교회 해외 선교부로 있는 중국의 선교사로 만주에 파송이 되었고요. 그리고 칠십이 년도 이월 스코틀랜드 장로회 인버네스라는 노회에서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같은 해인 팔월에 상해에 도착을 해서 선양으로 사역지를 옮겨 팔십구 년도 교회를 설립했는데 그 설립한 교회의 이름이 동관문 교회라고 합니다. 그리고 천구백십 년도에 스코틀랜드로 귀향을 했는데 그 이후에도 스코틀랜드와 중국 협회를 돕는 일을 계속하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 사회의 기독교 사회복지 도입 과정을 보자면은 한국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는 아, 선교사들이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이해하, 이해해야 하며 한글로 쓰여진 성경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와 함께 스코틀랜드 성서 공회에 소, 소속이 되어 있던 윌리엄슨 목사가 산동반도를 중심으로 선교 활동을 펼쳤다는 소식과 토마스 목사가 선교를 하는 중에 대동강에서 순교를 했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었고, 그 이후에 그들의 한국 설교 영위에 힘입어서 한국의 복음을 전해야겠다고 마음을 먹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그가 우리 사회에 행한 영향력 활동을 한번 보자면은 그는 한국에서 온 무역 상인들을 만나 신학, 신약 성경을 한국어로 번역을 하겠다고 했는데 이 무역 상인들의 이름은 이응찬, 김진기, 서상륜, 백홍준 등이라고 합니다. 팔십이 년도에 완성된 누가복음과 요한복음 등을 중국에 있던 영국 성서공회를 통해 각 삼천 부를 출판하여 만주 및 한국에 배포를 하였고요. 만주의 한 이유는 그가 위치해 있던 장소가 만주였고 한국에는 아까 앞서 설명했듯이 무역 상인들을 접했기 때문에 같이 전파를 하였다고 합니다. 신약 성서의 정권은 팔십칠 년 완본, 완본 원역이 된 후에 인쇄가 되어 한국으로 들어왔고요. 구십이 년도에 한국에서 온 캐나다의 신학 박사이자 한국어 학자인 제임스 게일을 만나서 계속 관련 활동을 하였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인물에 대한 S-PIPES 인성 분석을 할 건데요. S-PIPES는 저희가 수업 시간에 가장 많이 배웠듯이 정신성, 철학성, 지성, 신체성, 감성, 사회성으로 나눠져 있고, 정신성은 각 존재, 가치, 목적으로 나눠져 있고, 철학성은 자아관, 세계관, 문화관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지성 같은 경우에는 인식, 논리, 사고, 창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신체성은 건강, 태도, 자원 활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감성은 감정 인식, 감정 표현, 감정 활용으로 이루어져 있고, 사회성은 followership, 파트너십, 리더십 이렇게 십으로 끝나는 친구들과 함께 이루어져 있다고 보면 됩니다. 정신력 분석으로 영성 철학성을 뽑았는데요. 저희는 존 로스는 해외 선교를 하면서 만주와 한국의 복음을 전파한 것에 그의 고향인 스코틀랜드로 귀향한 후에도 스코틀랜드와 중국 협회를 돕는 일을 지속하였고, 그의 이런 활동이 자신뿐만 아닌 타인의 생명과 관계를 인식하고 세상의 실존을 바르게 인식한다는 점에서 영성의 존재 부분을 따르게 해준다고 느꼈고요. 철학성은 존 로스는 한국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는 선교사들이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이해하며 한글로 쓰인 성경이 필요하다고 여겼다고 합니다. 이러한 점에서 그는 철학성의 문화관을 따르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존 로스의 행동은 근원을 찾고 창조적인 삶의 양식을 발현하여 최초의 한국어 성경이라는 결론에 도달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심력을 분석했는데요. 심력 부분에선 지성과 감수성을 다루었습니다. 먼저 지성의 부분에서는 그는 자신과 타인, 환경과의 순환관계를 분석하는 사고인 지성의 논리를 따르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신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있던 그가 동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파할 것에 대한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었고, 그로 인해 중국 선교사로부터 만주에 파송되었기 때문입니다.
감성으로는 그는 그와 같은 스코틀랜드 성서공회에 속해 있던 윌리엄슨 목사가 산동반도 중 중심으로 선교 활동을 했다는 소식과 토마스 목사가 선교하는 중에 대동강에서 순교를 했다는 그 소식을 듣고 한국 선교의 열의에 감동을 해서 한국에 복음을 전하겠다고 마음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의 이런 부분은 감성의 감정 표현에 있는 긍정적 이입과 표출에 관련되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으로 체력 부분인데요. 체력은 신체성과 사회성을 뽑았습니다. 신체성 같은 부분에서는 그는 한국에 한국어로 번역된 성경이 없다는 얘기를 듣고 한국의 문화와 생각을 이해한 후 한국어 성경 번역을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그의 이러한 점은 신체성의 태도 개발과 관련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상황에 적합한 사고와 언어, 행동 개발을 통해 한국의 기독교가 전파되었고 그 기독교의 전파가 사회복지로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성을 보자면은 존 로스는 성경을 번역하기 위해 한국인 이응찬, 김진기, 서상륜, 백홍준 등과 협력을 하였는데 그의 이러한 행동은 사회성에서 공동체와 사회 속에서 타인과 협력적 관계를 통해 공동의 인격적 형성이라는 파트너십이 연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의 생애와 관련해서 관련 영상을 잠깐 보고 가시겠습니다.
천팔백칠십이 년 영국 스코틀랜드에서 중국 선교사로 파송돼 만주에 도착한 삼십 세의 젊은 선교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인 사역을 펼쳐보기도 전에 그의 아내가 산고를 이기지 못하고 소천했습니다. 갓 태어난 아기와 함께 남겨진 선교사는 큰 실의에 빠지는데요. 그러던 중 영국 출신의 다른 선교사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외국인을 배척하는 은둔의 나라에서 배에 내리자마자 처형당한 토마스 선교사의 사연을 전해들은 거죠. 토마스 선교사 역시 중국에서 아내와 사별하는 슬픔을 겪었는데요. 동병상련을 느꼈기 때문일까요? 그는 토마스 선교사가 순교한 조선이라는 나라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아내를 만주에 묻은 그해 가을, 그 선교사는 장장 천리길이 넘는 긴 여행을 떠나는데요. 바로 조선인들이 살고 있는 압록강 부근을 향해서였습니다. 단 한 번도 조선 땅을 밟지 못했지만 최초의 한글 성경 번역이라는 위대한 업적을 세운 존 로스 선교사의 이야기입니다.
구한말. 당시 조선은 외국인과 접촉만 해도 처형을 할 정도로 엄격한 쇄국 정책을 펴고 있을 때였습니다. 외국인으로서 조선의 국경을 넘는다는 건 당연히 불가능했죠. 존 로스 선교사는 만주 통화현 고려문이라는 곳에 도착하는데요. 이곳은 청나라와 조선의 국경이자 합법적인 교역의 관문이었기에 자유롭게 조선 상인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곳이었죠. 첫 전도 여행 때 조선 상인들에게 한문 성경을 몇 권 나눠줬는데 그것이 열매가 되어 맺히는 것을 보게 된 존 로스 선교사는 조선어를 배워야겠다고 생각합니다. 선교사가 조선에 들어갈 수 없다면 조선말로 된 성경책을 번역하여 보내면 된다. 가장 훌륭한 선교사는 성경이다. 그러던 차 만나게 된 조선인 이응찬을 통해 한국어 어학 실력이 날로 늘게 된 존 로스 선교사는 선교사를 위한 한국어 교재를 만들 정도였습니다. 이응찬으로부터 고향 친구인 백홍준, 이성하, 김진기를 소개받은 존 로스 선교사는 이들에게 한국어를 배우면서 성경 번역을 부탁하는데요. 서양인의 어학 선생이 되어 신문물을 접하는 게 좋았지만 기독교를 받아들이면 조선에서 처형당할까 두려웠던 이들은 복음 앞에서는 완고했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번역하다 말씀에 감화되어 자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습니다. 또 한 명의 조선인과 특별한 만남이 있었는데요. 바로 의주에 홍삼을 팔러 왔다가 장티푸스에 걸려 사경을 헤맨 서상륜이라는 상인이었습니다. 그는 서양 의료 선교사에게 치료를 받아 목숨을 건진 뒤 복음을 받아들였는데요. 그 후 로스 선교사를 찾아와 한글 성경 번역에 합류합니다. 서상륜은 후에 목숨을 걸고 조선 땅에 돌아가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개신교 역사의 선구자이자 개척자가 됩니다. 조선에 직접 들어가지는 못해도 온 마음으로 조선인들을 품고 밤낮으로 한국어 성경 번역에 매진한 존 로스 선교사. 쪽복음서를 차례로 출간한 데 이어 드디어 최초의 한글 신약 성경을 펴내는데요. 한문을 모르는 여성이나 하층민들까지도 쉽게 읽을 수 있도록 한글로 번역된 최초의 성경은 처음에 삼천 권씩 찍어서 만주 일대의 조선인들에게 배포되었습니다.
중국에서 만주에서 로스 선교사님이 한글 성경을 먼저 번역을 했거든요. 이제 그것이 일종의 파장을 일으켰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로스 선교사님이 번역은 완전히 한글로만 번역을 해서 그 한자어를 전혀 모르는 사람도 읽을 수 있도록 한다 하는 목표를 가지고 순 한글로 번역했다는 점에서 완전히 새로운 하나의 이 문을 열고 있고 새로운 경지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존 로스 선교사와 함께 한글 성경을 번역했던 의주 청년들은 성경책을 직접 보찜에 지고 몰래 압록강을 건넜는데요. 하지만 국경 지역의 경계는 삼엄했습니다. 결국 성경책이 발각될 위기에 처하자 이성하는 성경책을 태워서 그 재를 압록강에 뿌려버렸습니다. 존 로스 선교사에게 돌아와 울면서 그 사실을 고백한 이성하에게 존 로스 선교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경 씻은 물을 마시는 사람마다 생명을 얻게 될 것이며 성경 태운 재를 입은 사람마다 크게 성장하리라. 그 후로도 목숨을 걸고 성경책을 조선 땅으로 들여왔던 권서인들의 활약으로 굳게 닫힌 한반도의 빗장도 복음의 물결 앞에 서서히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의료와 교육 사역을 목적으로 외국 선교사들의 입국이 공식적으로 허용되고 천팔백팔십오 년 첫 선교사들이 조선 땅을 밟았을 때 그들은 한반도 각처에서 숨어있던 교인들을 만났습니다. 씨를 뿌리러 왔는데 오히려 추수를 하게 되었다고 고백한 외국 선교사들. 세계 기독교 역사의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이 놀라운 사건 뒤엔 평생을 다 바쳐 우리 민족에게 우리말로 된 성경을 주고자 했던 존 로스 선교사의 아름다운 헌신이 있었습니다.
네, 마무리를 함에 이어서 발표 소감 및 의견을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이십일 학번인 고종요 학우분께서는 이번 발표는 자료 분석을 통해 기독교와 사회복지의 관계에 대해 존 로스를 알아가는 보람된 시간이었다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다음으로 이십일 학번 염사동 학우님께서는 기독교와 사회복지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된 이번 수업은 개념을 더 명확하게 할 수 있게 해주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이십삼 학번 저는 이번 발표를 통해서 기독교와 사회복지가 깊은 연관성이 있다는 것을 알았고, 존 로스가 성경을 번역함과 동시에 기독교가 국내에 도입이 되면서 사회복지가 성장할 수 있는 발걸음이 되어주었다는 사실을 감탄하였습니다. 자료 출처는 이렇게 여기 화면을 보시면 적혀 있고요. 이상으로 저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저희는 이십삼 학번 하민수와 그리고 중국 유학생들로 이루어진 이십일 학번 염사동 고종요 학우들로 이루어진, 이루어진 존 로스 조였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